오늘은 저희 한술은 학교에서 열리는 세텍 대한민국 주류 박람회 25년도 거 참석하려고 이제 가는 길이고요. 아무래도 1차 쪽으로 가겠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커피 마시고 있는 분들 찾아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올라와? 사람이 벌써 많습니다. 야, 어제랑 사뭇 다른 분위기. 이야, 이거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보여주시러 오신 대표님이시죠.
직원인데.
아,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laughs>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아유, 네, 안녕하세요. 저희 삭 같은 경우는 이제 쌀조청 발효해서 만든 증류주인데, 그 뭐 다른 전통주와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저희는 누룩을 사용하지 않고 이제 조청으로 당화를 진행해서 이제 효모를 사용해서 만든 증류주이고, 이제 위스키식 증류기로 이제 두 번 증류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깔끔한 게 특징입니다. 이제 뭐 응대하실 때 그냥 조청 발효 증류주 한번 시음해 보세요 하면은 이제 보통 이제 오시잖아요. 그러면 시음 이쪽에서 진행해 드릴게요 하고 이제 술 조금씩 따라서 드리면 되는데, 너무 적지도 않고 너무 많지도 않게 이렇게 따라주시면 돼요.
사수님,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한술의 박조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모터 경력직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처음이세요?
네, 처음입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어쩌다가.
대학교 선배셔가지고
아, 진짜요? 그러면 일단 오늘 저희의 임무는 어떻게 할까요?
많이 파는 거죠.
많이 판촉 활동, 오케이. 프로모터. 많이 뛰고, 예.
오늘 여기 서랍장 하나 정도는 다 팔아야 된다는 마음.
네. 아, 그 마음가짐으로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한번 살짝 시음해보고 가시죠. 도수가 살짝 있어가지고 30도부터 시작입니다. 일단 좀 모닝 좀 아침이니까 좀 라이트하게 딴 거 먼저 드시고 오셔라. 네.
워낙 잘하셔요.
아, 괜찮으신가? 아, 또 지금 안녕하세요. 증류주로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삭 맛있나요?
아, 네. 저번에 부산 주방 가서 샀었어요.
오!
30도, 50도 둘 다 시음해보고 괜찮았어가지고 그때 미니어처로 사긴 했었는데
어떤? 네. 네. 미니어처 좋죠. 오늘 또 보면은 또 30도랑 50도가 현장 세일 들어가요. 아, 삭은 뭐랑 먹으면 좀 맛있었어요?
어 조금 매콤한 거 제육 약간 그런 거랑 먹었던 것 같은데요.
제육. 제육.
이 약간 좀 원래 얘도 제가 느끼기로는 좀 매콤한 느낌이 없진 않았어가지고 약간 뭐 백주 먹는 느낌으로 아예 기름진 거랑 먹었을 때 되게 맛있게 잘 맞는 것 같았어요.
네. 아, 맥주, 예. 판촉하러 가야겠네요. 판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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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촉. 안녕하세요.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삭입니다. 30도입니다, 먼저.
도수에 비해 부드럽고 깔끔한 게 특징인 술이에요.
생각보다 알코올량이 심하지 않아서 드실만 할 거예요.
처음 딱 마셨을 때 어떤 맛이 나시나요?
단맛이 콕 올라오고 그 뒤에 알코올량 살짝 나는데 도수에 비해서 되게 가벼운.
도수에 비해 감미롭다. 아, 이런 평들이 되게 많네요. 30도 안 같으시죠?
30도 안 같아요. 네.
괜찮으시면 50도짜리 한번 시음해 보시겠어요?
네.
저희 50도짜리는 작년에 증류주 품평회에서 우수상 받은 제품이고요. 방금 드신 제품보다 조금 치는 느낌이 강하긴 한데 이것도 부드럽고 깔끔하게 넘어갈 거예요.
그렇지.
남는 맛도 되게 뭐지? 달달하고 그 조청 맛이 난다.
지금 드시는 게 잔향이 훨씬 좋을 거예요. 조금만 드릴까요?
향이 어떤가요?
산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툭 치고 들어오고 타격감도 좀 있는데 얘도 도수에 비해서 또
훨씬 맛있는데요?
50도가요?
네.
술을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안녕하세요. 시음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삭입니다.
인스타 팔로워 돼 있어서 알고 있거든요. <laughs>
팔로우 해주시는 분이네. 감사합니다. 영업하러 가겠습니다. 아, 팔 때 됐다. 아, 팔 때 됐다. 매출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삭입니다. 30도 한번 시음해 보시겠어요? 네, 일로 오시죠. 이 술에 대한 첫인상이 어떤가요?
소주는 잘 안 먹어서 나쁘지 않은데요.
네.
하나 주세요.
하나 하십니까? 아, 또 감사합니다.
미니어처 하나랑 같이 주세요.
미니어처 하나랑요? 아, 예, 미니어처 하나랑 30도 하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Down one. Let's go. 안녕하세요. 조청으로 만든 증류주 삭입니다. 30도, 50도 한번 시험해 보시겠습니까? <laughs> 우리 또 개인기 이벤트 있거든요. 하면 삼행시나 재밌게 하면은 미니어처 하나 드립니다. 공사사로 삼행시 가능한가요? <laughs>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다
사귀는 사람이랑
사귀는 사람이랑 왔다. 사.
사랑해.
대표님 합격인가요? <laughs> 또 미니어처 감사합니다. 또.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리액션 잘하면
아, 그럼요. 아, 우리 이벤트도 있어요. 개인기가 좀 웃기면은 미니어처 30, 50대 드립니다.
네, 큰 소리로 와 여기 대박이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돼.
현수아, 너 머리 떨어져. 쪽팔릴 수도 있어.
50도짜리 제품이 향이 훨씬 진해요.
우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야, 어때요? 30도 맛있죠?
왜?
아, 이렇게 하면 돼요. 3시가 됐습니다. 오후 3시고요. 사계 인으로서 오늘 하루 주류 박람회에서 같이 뛰어봤고요. 긴장되는 순간이지만 해도 대표님의 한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판매까지 이어졌으면 참 좋았겠지만 오늘 그래도 굉장히 많은 시음과 이제 판촉을 진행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오늘 고생해주신 이제 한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네.
후속 매출까지 이어질 수 있는 방법 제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예.
B2C는 처음이어가지고요.
<laughs>
<laughs> 네. 네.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 그래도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희 술 한번 시음해 보셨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다 다들 마시고 되게 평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 그 뭐 오늘은 또 아직 끝나지 않았잖아요.
아, 그럼요.
집에 가시기 전까지 아직 모르는 거기 때문에.
막판 스퍼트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또 오늘 방문하신 분들이 내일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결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끝나지 않았다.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인 팔자는 아닌가 보네.
이제 컨텐츠 못 찍겠네.
네.
어?
이렇게 좀 버려야 돼.
한 달에 하나씩 뽑아야 돼, 이제.
끼쟁이들을 많이 섭외해야겠네. 끼쟁이 섭외해야겠다. 그게 빠르겠다. 뭐 우리 개인기 하면은 미니어처 드리는데 뭐 개인기나 뭐 이런, 예. 박정현 성대모사. 오.
이가.
이가 두 글자로 일단. <laughs>